네, 안녕하세요. 리포터입니다. 오늘은 제가 모비준으로 이용해서 이 라이더를 해볼 건데요. 제가 118, 즉 최고 기록을 달성했어요. 축하해주세요. 제가 노래는 껐습니다. 노래 들으면 뭔가 되게 긴장되거든요. 그래갖고 살짝 렉 먹힐 것 같은 느낌? 렉 먹었습니다, 여러분들. 2판까지만 하고 다시 나갔다 들어오도록 하겠습니다. 한 바퀴 돌아서 착지 점수 못 얻었고, 오, 왜 이렇게 죽죠? 네, 이렇게 다시 나갔다 들어왔습니다. 해볼게요. 착지 점수 얻고 착지 점수 못 얻고 그렇게 하고 있습니다. 뭐 하는 거죠, 저는? 저 혼자서 아주 이상한 묘기를 부렸네요. 여기서 한 바퀴 돌고, 아직 액괴 준비물이 안 왔어요, 여러분들. 한 토요일, 일요일쯤에 리뷰를 찍도록 하겠습니다. 그렇지. 제가 여기서 죽어갖고 리바이브 떠갖고 리바이브 누르고 한 적이 있거든요. 근데 그때 이 네 개가 동시에 내려와갖고 그냥 죽어버렸거든요. 아, 진짜 그때 되게 어이가 없더라고요. 진짜. 뭐하는 짓인지. 네, 여러분들은 지금 50간 리포터체를 보고 있습니다. 오, 이 구간도 좀 신경 써야 하는 구간입니다. 오, 또다! 이건 뭐죠? 진짜 짜증나는 순간이었습니다. 벌써 2분이 지났습니다. 네. 와우. 제가 오늘 영상 5분까지만 찍도록 하겠습니다. 5분이 살짝 지나도 뭐라고 하지 말아주시고요. 제가 지난번에 영상 올린 거 봤거든요, 라이더. 근데 그거 살짝 라이더 계속 지지지직 거리는 구간이 좀 많이 있더라고요. 그래서 제 친구들 말이 맞다고 생각했습니다. 다시는 친구들을 의심 안 하겠습니다. 적토마 삼겹살 고맙당. 걔는 남자입니다. 저하고 친해서 그냥, 아, 별로 친한 건 아니에요.
오, 좋다, 좋아. 시작이 너무 좋습니다. 벌써 3분 오지고 이렇게 여기서 한 바퀴 돌아서 땅 착지 점수 못 얻고 이렇게 여기 버그 날 수 있는 곳이죠. 버그를 해보겠습니다. 점수를 얻기 위해서 버그를 한 바퀴 돌아서 착지 점수 얻고 여기서 세 번까지만 하겠습니다. 벌써 3분 30초 거의 다 됐고요. 그렇지, 여기서 한 바퀴 돌아서 착지 점수 못 얻고 이게 마지막 착지 점수 못 얻고 2, 3, 4. 그렇지, 착지 점수 얻었고 여기서 돌면은 좀 여기도 살짝 살짝 예민한 구간이죠. 근데 통과. 오케이. 거의 최후로 거의 다 왔어. 와, 죽었어. 그래, 죽었어. 마지막 한 판을 앞두고 있는 정 리포터최. 제가 맨 처음에 이름을 체리포터로 정했었거든요. 근데 제가 이름 설정을 잘못해갖고 리포터체가 된 거죠. 그래, 그런 흑역사가 있습니다. 근데 그런 건 다 잊었습니다. 저는 마지막 한 판을 더 여기서 과연 최후로 갈 것인가. 리바이브 뜨면 리바이브 딱 눌러서 가주겠습니다. 우, 아주 자연스러웠어. 우, 아주 자연스러웠어. 여기서 한 바퀴 도는 척 하면서 이렇게 불안정하지만 이렇게 해주시면 좋습니다. 이렇게 두 바퀴 돌아서 착지점수 얻고 이렇게 딱딱딱딱. 에이, 360도 제대로 안 돌았고 회전 안 하고 이렇게 이때 딱 가서 그치? 또 또 또 또. 오, 많이 올라갔어. 3, 4. 오케이, 착지 점수. 우, 뿌뿌. 그치, 뿌뿌 뿌뿌. 여러분들 오해하지 마세요. 스웩이 아닌 제가 그냥 말한 겁니다. 오, 또 또 또 또 또 죽었어요. 그럼 여러분들 지금까지 리포터였다. 바이바이.